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는데 막상 은퇴를 하고 나니 갈 곳도 줄어들고 할 일도 없다고 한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화도 온통 광고 전화만 오고 아는 사람들 전화는 거의 안 오죠. 또 매월 따박따박 받던 월급이 사라지니 남은 노후를 생각할 때마다 불안불안하고요. 살아온 삶에 점수를 매길 수야 없겠죠. 하지만 노후가 불안하다 보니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과연 잘 살아왔는지 궁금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순전히 금전적인 부분만을 가지고 성적을 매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과연 내 성적표는 어떤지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3분입니다. 지금 내가 친구들보다 더 잘 사는 건지, 또 내 또래 평균과 비교하면 어떤지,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모았는지 하는 것들이 사람이라면 궁금한 게 사실이에요. 친구나 지인들의 속사정을 속속들이는 몰라도 대충 사는 집과 평상시 생활을 보면 어느 정도 감은 오잖아요. 그런 것 감안해서 나와 비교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내 순자산을 알아야 하는데요. 순자산은 총자산인 금융자산과 실물자산에서 빚을 뺀 자산을 의미해요. 갑자기 산수 나오니 당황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주 간단하니 겁먹지 마세요. 금융자산은 현금, 예금, 주식, 채권 등을 말하는데요. 대부분 바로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이에요. 실물자산은 토지나 주택, 자동차 등이 여기 포함되는데요. 보석류나 예술품 등도 포함이 되고요. 바로 현금화가 가능한 금이나 은도 실물자산이에요. 그리고 자산을 계산할 때 집이나 토지 등 가격은 실거래가 기준이에요. 공시지가 기준 아니고요. 예를 들어 10억짜리 아파트에 산다고 해도 대출이 7억이면 자산은 3억이고요. 예금, 적금 등을 합쳐서 2억이 있다면 총 자산은 5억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본인의 순자산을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나라 평균 자산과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요. 이 자료는 2022년 초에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순자산이 10억 이상이면 상위 11.4%에 속하는데요. 본인의 자산이 상위 몇 프로에 속하는지 쭉 한번 살펴보세요. 5억 이상이면 상위 29.4%, 대략 상위 30%에 들어가고요. 3억 이상은 대략 상위 45% 정도 수준이고요. 최소 1억은 있어야 상위 70%에 턱걸이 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자산이 1억 미만인 가구도 30%나 된다는 거잖아요. 잠시 화면을 멈춰두시고 본인의 자산과 비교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상위 몇 프로에 속하시나요?
그런데 10억이라고 다 같은 10억은 아니에요. 서울에서 10억 아파트 달랑 한 채 있고 금융자산 얼마 없는 사람과 지방 소도시에서 아파트 3억에 살아도 금융자산이 7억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서울에서 사는 사람 입장에서 같은 수준의 삶을 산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서울 수도권에 사는 것과 지방 시골에 사는 것과는 단순 비교는 좀 무리가 있다는 점도 감안하셔야 해요. 그리고 위 통계는 전체 통계다 보니 나이대별 통계가 궁금하실 텐데요. 자산이 많은 순서대로 1위부터 100위까지 줄을 세웠을 경우 50위가 평균인데요. 40대 평균 52 자산은 2억 9천만 원이었고요. 50대는 3억 2천만 원, 60대는 3억 1천만 원이었어요. 그러니 이 금액보다 많으면 내 나이 또래에서 평균보다 잘 사는 거고요. 이 금액보다 적으면은 내 나이 또래에서 나보다 부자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위 10%의 순자산은 40대가 10억 4천만 원, 50대가 12억 5천만 원, 60대는 13억 2천만 원이었어요. 이 조사는 전국적으로 실시한 것이라서 서울이나 수도권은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을 거고요. 지방으로 갈수록 조금 금액이 줄어들 거예요. 참고로 상위 1%의 순자산은 29억 2천만 원, 상위 0.1%의 순자산은 76억 8천만 원이라고 해요. 부럽기도 하고 남의 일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런데 여기서 60대 이상의 자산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60대의 경우 순자산 상위 10%까지는 나이가 들수록 자산이 불어나는 반면 상위 30% 이하의 중위권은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자산이 쪼그라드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은퇴 이후 소득이 줄어들다 보니 생활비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자산을 곶감 빼먹듯 조금씩 뺏었으니 60대 이후부터 자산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상위 10% 이상은 빼쓰는 금액보다 이자 등 자산이 불어나는 것이 크다 보니 오히려 늘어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우리나라 상위 30%에 드는 사람들은 자신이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노후가 불안하다고 말해요. 또 상위 10% 선에 해당하는 사람들도 상당수가 자신이 부자라고 느끼지 못하고 역시 노후를 불안해한다는 사실이에요. 50대, 60대의 상위 30%면 대략 6억 원 정도의 자산이 있는 건데요. 이 정도 자산이면 그래도 노후를 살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눈여겨봐야 할 점은 우리나라의 가계자산은 대부분 부동산에 몰빵이 되어 있다는 거죠. 미국이나 일본과 비교하면 부동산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자산의 4분의 3 정도가 부동산, 그러니까 집이라는 거죠. 당장은 집이 있어 든든할지는 몰라도 노년기 삶의 질을 높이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집값이 올라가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또 더 오를 것 같아서 팔기가 힘들어요. 반대로 요즘처럼 집값이 떨어지면 또 떨어지기 때문에 팔기가 힘들어요. 본전 생각나서 쉽게 내놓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막상 판다 해도 아주 규모를 줄이거나 지방으로 이사를 가지 않는 한 그 가격에 이사를 가도 거기서 거기예요. 주변 부동산 시세가 다 비슷할 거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에 따라 당장 노후가 달라지고 그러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대부분 자산이 부동산에 몰빵되어 있는 게 우리의 문제인데요. 노년기에 예상치 못한 상황, 예를 들어서 큰 병에 걸린다거나 자녀의 사업 실패 등으로 보태줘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거나 할 때 자산이 부동산뿐이라면 부동산은 집이 아니라 짐이 되기가 쉬워요. 벌써 최근만 해도 부동산 가격 폭락으로 집 가진 사람들이 전전긍긍하는 경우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이처럼 부동산 몰빵은 자산이 있음에도 노후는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아이러니에 빠질 수 있거든요. 은퇴 이후에도 자산이 있다 보니 세금이나 건강보험료 등은 계속 내야 하죠. 게다가 나이가 든다고 생활비 안 들어가나요? 또 경조사, 모임 등 품위유지를 위해서 들어가는 지출도 만만치 않아요. 당장 현금화가 가능해야 물건도 사고 병원비도 내고 여행도 다니고 할 텐데 자산이라곤 달랑 집 한 채뿐이니 먹을 수도 없고 가지고 다닐 수도 없으니 환장할 노릇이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매달 쓸 수 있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경제 전문가 중에서는 현금화 가능한 자산만이 진짜 자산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자 팔지도 못하고 또 내놓아도 원하는 가격에는 나가지 않는 상황이니 이건 제대로 된 자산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집이 있으면서도 폐지 줍고 이렇게 살지 마시고 주택연금 등을 활용하셔서 현금 흐름을 만드시라고요. 이렇게 노후를 좀이라도 여유 있게 살다가 그러고도 남는 재산이 있다면 그때 자녀에게 물려주면 되는 거예요. 다행히 이런 인식이 확산되면서 매년 주택연금 가입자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2007년 시행 당시 515명에 불과했던 가입자가 2022년 기준으로는 10만 6,591명으로 늘어났고요. 올해 들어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면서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을 우려해서 주택연금 가입자가 폭증하고 있다고 해요. 다만 요즘처럼 집값이 떨어질 때 가입하는 것에는 찬반이 있으니 본인이 사는 지역의 집값이 향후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아닌지를 감안하셔서 판단하셔야 해요. 주택연금은 가입 시 집값 기준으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향후 오를 가능성이 크다면 좀 기다리시는 게 유리하고요. 만약 더 떨어질 거라고 판단하시면 조금이라도 빨리 가입하시는 게 이득이에요. 주택연금에 관해서는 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시가 9억 원 이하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부부 중 한 사람이 55세 이상이면 가입할 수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내 자산 성적은 어떤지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는데요. 여러분의 자산 수준은 상위 몇 프로였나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산을 노후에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금융자산이 여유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방안도 고민해 보세요. 또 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할게요. 그리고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저는 매일 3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